오, 좋다. 이거 좋다. 두둔 둔 두둔 둔 두둔 둔 두둔 둔 두둔 둔 두둔 둔. 착하네. 이게 주먹은 내 거 아이가 이거.
추가 그 선물줄은 안 하나?
해볼 줄 알노?
오!
여기 물리면 손
손 잘려요.
아니, 안 잘리.
아, 잘리는 거야.
잘리진 않아도 그거 물어가지고 안 된다.
안 물어. 작아도.
이거 지나가는 사람, 도시 사람 모르면은 다 돌인 줄 알겠다.
어?
돌인 줄 알겠어, 돌인 줄 알겠어.
바닷가에서 캐면은 돌인지 조개인지 구분 못해.
어디서 놀러 왔어요?
그죠?
어디서 놀러 왔는데?
처음 보는 사람.
서울요.
서울?
서울?
예.
서울에서 여기까지 뭐하러 왔노?
요 쪽에 뭐 물 좋다 그래가지고.
아이고.
사가지고.
그거 바다도 찌르니까.
야, 이거 방생해주자, 이거는.
사가지고.
후.
이걸 먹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그래, 이거
아니요, 게.
쏙쏙.
쏙이라는 거야, 쏙.
쏙이요?
우리 여기는 쏙이라거든, 지금은.
저 구워 삶아 먹는 건가?
응, 그냥 된장찌개에 넣고 뭐.
아, 조개가 지금 움직이는데?
남해 가면 이렇게 잡아가고 튀김 먹더라.
아, 뭐가
작은 깨 저거는, 그거 튀겨 먹어.
저기 섬까지 가셨어요?
다른데.
요 섬 뒤에 돌아가.
이 동네는 없어.
저,
동네는 이 동네 이게 없어.
아, 이 동네는 없어요?
그리고 이거 아무나 못 파.
이 동네 문학이랑 하고
이게 안에 사람 없는데.
이거 이제 환한 비치니까 이리 막 벌 때문에 이렇게 날아와 막 역사는 게 홀롤롤롤 날아올라마. 그럼 손님들이 이 옷을 털고는 이거 벌레가 묻을까봐 홀롤롤 이러고.
아니, 얘도 힘이 없는데 왜 이렇게 죽었나 벌써? 탈피하려 그러나?
아니. 아직 새끼라. 이게 엄청 크거든.
아, 그래요? 새끼예요?
엄청 커. 우리 손 이거만큼 커. 엄청. 아직 새끼라.
이거 어째 다 쉽겠네.
포기해야지 뭐.